입장해 주세요. 그럼 먼저 1번 요리부터 시식하겠습니다.
제가 그냥 그렇게 설계한 그 음식을 단계별로 이렇게 드시게 하고 싶었어요.
뭔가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했어요.
내 생각을 표현하려면 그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
다음으로 2번 요리 시식하겠습니다. 생존자는 백수저 최강록 생존입니다.
거의 장난을 치는 거지. 우리를 갖다가 농락시키는 거야.
기쁩니다. 예. <laughs>